제가 마이크를 드릴까요? 우리 팔십 퍼센트는 내가 만들어가는 겁니다. 얼굴 경영을 해온 여러분의 모습이 정말 만족하십니까? 할 수 있겠습니까? 네, 여러분 오늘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거의 굶었다가 많이 해요. 그래서 살찌나 봐요. 굶어도 별로 배고픈 줄 몰라요. 그리고 이제, 이제 점심을 거를 때가 많고 모임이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모임에 가서 술을 이제 좋아하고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술 안주가 또 칼로리가 높잖아요. 그래서 살이 찌는 것 같습니다. 한 달 조금 계속 그 체중 아침 저녁으로 재고 그래도 좀 신경 써서 음식을 좀 줄여봤어요. 그랬더니 한 삼 킬로그램 줄었더라고요. 한 달 조금 한 반 만에. 마음 먹고 해본 적은 있었어요. 근데 그때는 식품을 먹었었어요. 다이어트 식품 비싼. 근데 오히려 요요가 와서 또 다시 살이 찌더라고요. 근데 요번에는 식이요법 조절하고 조금씩 조금씩 제가 이제 이렇게 아 이제 그렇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는 이제 위험한 생각까지 들었습니다. 건강에 어, 이렇게 하다 보면 그 비만은 질병이니까 이걸 하지 않으면 내가 나이 먹어서 엄청 아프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신 똑바로 차리고 요새는 신경 써서 음식도 조절하고, 어, 하고 있습니다.